전설의 이만 팔천 원짜리 짜장 이만 팔천 원. 음, 맛있다. 오늘 먹을 진계도 셰프 스페셜 일 인에 이십육만 원.
제대로 된 사람 구하는 게 너무 실제로 보니까 또 그렇게 어릴 것 같진 않아요.
그럼 저희랑 같이 하시죠.
옥룡 해삼을 중국어로 읽으면 어떻게 돼요?
이롱.
백 교수님이요?
백교수.
백교순. 아.
백교순.
제가 아는 그분이 맞나요?
내리시면 다리 나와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못 내리겠다. 오!
효진아 보고 있어? 김비디오, 로케트펀치, 여금 채널.
더블유 워커힐 금룡으로 오세요.
금룡으로 오세요. 김비디오, 로케트펀치님과 함께한 워커힐 중식당 금룡. 고급스럽고 분위기가 좋아서 각종 모임, 가족 행사로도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에요. 한강 view가 진짜 예술이에요. 와. 그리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모임을 할 수 있는 룸도 많더라고요. 저쪽이 다 룸이에요. 바로 이 방이에요. 따단! 빠밤! 이제 이 커튼을 열면 한강 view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저희는 여섯 시 디너 식사여서 아마 한강 야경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땅콩. 여기는 고기. 그다음 이거 짜장이. 편하게 여기 이렇게 앉으시면 되세요.
편한 자리 맞죠? <laughs>
가운데.
울님들, 제가 오늘 김비디오님과 로케트펀치님을 모셨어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비디오 채널 운영자 김영상 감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로케트펀치 채널 운영자 어, 재유형이라고 하고요. 사실 오늘 그냥 맛있는 밥 사준다 해가지고 왔는데 <laughs> 너무 기대되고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앞에 디저트 접시 있고. <laughs> 다 먹었고 사실.
원래 촬영하다 보면 순서가 바뀌기도 하니까 너무 기대돼요.
원래 맞아요.
저도요.
헤어지는 시대.
<laughs> 네, 헤어지는데 접시 똑같아.
음.
<laughs> 진짜 모임이나 행사하기 너무 좋아요. 울님들 금룡 추천!
추천.
<laughs> 추천!
추천! 아, 여기 너무 예쁜데요?
그죠?
네.
괜찮죠? 근데 카메라 저렇게 있을지 모르셨죠?
아니 근데 저희는 익숙해서 뭐.
그쵸?
네.
식사는 바로 준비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해주세요.
혹시 음식 알러지 있으시거나
있을 몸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키우기 쉽지 않거든요.
없으세요?
아, 남자도 해주는군요.
아, 전 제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화곡동 사무실이 육십 평? 강남 오니까 가격은 일 점 팔 배가 되고 평수는 스물다섯 평이 되고.
그죠?
근데 확실히 강남 가고 나서 미팅하기 너무 편해져.
네.
저희가 딩고 거 촬영을 많이 하는데 딩고 걸어서 오 분, 기획사들 다 걸어서 십 분. 뭐.
첫 코스 전체 요리 냉채 준비해드렸어요.
네.
맨 왼쪽부터 훈제 바비큐, 훈제 연어, 그리고 찐전복, 그 옆에는 쌍무한 해파리고요. 맨 우측에 있는 거는 찐 관자입니다. 그 아래에 있는 거는 단호박 트일에 크림치즈 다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정갈해서 뭔가 건드리기 좀 그렇다. 덕분에 호강하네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저도 덕분에 호강하는 거예요. <laughs>
두 번째 코스 동충하초 대게 해오치찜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대게살과 동충하초 버섯 준비해드렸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요거 지금 나는 향이 뭐예요?
트러플 향이요.
아, 오히려.
이해해줘야 돼. 여기 후각이 죽었어요. 제가 후각이 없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무너하는 건가?
아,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메뉴 설명드릴게요. 옥룡해삼입니다.
죽은 거 맞죠? 이거 움직이는 거 같은데?
네, 관자랑 새우를 넣은 해삼을 쪄서 조리했고요.
음.
소스는 단호박과 냉이, 기장, 조입니다.
한번만 찍어주세요. 와, 우와, 대박이야.
어, 그렇네. 어, 괜찮습니다.
어, 무슨 되게 부드럽다.
안에 새우가 들었다는데?
원래 이거.
아, 이게 하얀 게 새우예요?
네, 안에 뭘 넣었나 봐요.
와, 신기해.
근데, 그,
오. 오. 음?
식감이 되게 푸딩 같다.
어, 되게 신기한 맛이 나네.
그러니까요. 저 근데 그때 명함 받고 궁금했는데 진짜 성함이 김영상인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진짜요?
네.
너무 신기하다. 완전 데스티니 아니에요?
아,
네.
보통 식사 시간이 얼마나?
보통은 빨리 드시면 한 시간인데 보통 속도로 드시면 최소 한 시간 반? 네, 돼지고기를 곁들인 홍콩식 바닷가재 요리 준비해드렸고요.
음.
차슈 바베큐를 얹은 간장 소스로 준비해드렸고, 랍스타 위에는 파채, 그 위에 있는 노란색, 빨간색 열매는 남미에서 나온 드롭페퍼 맵지 않아서 피클처럼 곁들여 드시면.
진짜 맛있는데요? 빨리 드세요.
진짜요?
<laughs>
그냥 메인 모델 촬영 그런 것도 하세요. 그냥 대표님의 페이가
아이.
상업페이로?
에? <laughs> 근데 도대체 그 콘텐츠를 엠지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싶어 이해가 안 되는.
우리가 그래서 이제 망한 거야.
아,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뭐를 설명해 줄 것 같은데 거기서 끊기고.
방금 이 한마디에 나이가 보였어요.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한우구이,
네.
아, 한우구이.
사실 생화조 한우구이 준비하겠습니다.
사천식 생화조.
왼쪽에 보이시는 거는 꽈리 고추 튀김이고요.
네.
고기 아래쪽에는 백교순이라고 하는 죽순나무 열매.
음. 아,
그 아까 뭐 백 교수님이요?
백교순, 백교순.
백교순.
네, 죽순이랑 백교순.
백교순.
네.
아니, 오, 오신 분이 교수님이셨나? 이러면. 백 교수님이요? 제가 아는 그분이 맞나요?
고, 고기가 엄청 특이하네.
아니, 아니, 그, 순, 순, 음.
응? 이, 이거예요? 버, 버...
아, 고기 엄청 부드럽다.
고기가 다르게.
이게 그 전설의, 이게 무슨 면이라고요? 내가 정말 음식 사진 안 찍는데 이건 찍어야겠다.
고급스러운 맛이 나. 나중에 동네 가서 기스면 한번 먹어보면서
음.
음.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닐 거야.
음. 진짜 맛있다. 코코넛 향이 나는데 우유 아이스크림 같아요. 어, 오늘 금룡 뭐 메뉴라던가 분위기라던가 이런 거 좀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중국 음식이라는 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인데 이름만 같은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 아닌 느낌이었어요. 중요한데 재밌게 얘기하고 싶은 프라이빗한 공간이 필요하시면은
뭐 연인이든 가족이든 아니면 이렇게 비즈니스든 다 너무 좋은 것 같으니까 어떤 부분에서든 뭐 부족함은 없으니 다들 잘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하나씩 제 입이 벌어지잖아요.
아,
저 스노우 카메라는 적응이 안 돼.
<laughs>
아, 나 방금 깜짝 놀랐어.
얼굴 나 못 친 줄 알았다 이거.
와, 그 중국에 옥수수 빵 있거든?
너무 예쁘던데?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 나 깜짝 놀랐어.
어, 근데 너무 잘 나왔다, 사진.
네, 그거 아시죠? 사진 찍을 때 자, 자기만 보는 거.
네, 본인만 잘 나오면 되는 거. <laughs> 본인만 잘 나오면.
제가 워커힐을 왔을 때 짜장면 하나에 이만 팔천 원인 걸 보고 도망갔던 그 메뉴판. <laughs> 이거 전시용이기는 한데 이렇게 금룡 프리미엄 보양식 불도장이 있어요. 오늘 또 중복이잖아요. 여기 금룡은 이렇게 to go도 가능해요. 그래서 포장하셔가지고 어 뭐 객실이나 댁에서 또 편안하게 즐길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